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디자인을 미리 볼 수 있는 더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전에 공개되었던 케이스 제작용 몰드보다 더 정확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전면으로 이미 많이 알려진 대로 좌측이 Face 아이디를 위한 도트 프로젝터와 적외선 카메라, 우측은 전면 카메라로 예상이 되는 알약형 punch hole과 싱글 punch hole로 이루어진 dual punch hole입니다. 이 몰드에서 주목이 되는 점은 바로 punch hole의 크기입니다. 아이폰 십사의 전면 카메라는 이전 전면 카메라와 다르게 자동 초점을 지원하고 조리개 값이 에프 이 점 이에서 에프 일 점 구로 업그레이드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카메라 모듈 자체가 커져 punch hole의 크기도 우리의 생각보다 꽤 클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렇다면 육 점 일 인치의 아이폰 십사 프로에선 punch hole의 크기가 비율적으로 좀 이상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죠. 일단 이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에 나타난 punch hole의 크기는 비율상 그렇게 어색함이 없습니다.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punch hole의 크기가 크다는 건 부정할 수 없거든요. 아이폰 십사 프로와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punch hole의 크기가 다를 리는 절대 없을 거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작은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사 프로에선 punch hole이 상당히 부각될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생깁니다. 다음은 후면입니다. 역시나 엄청난 카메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메라 디자인 자체는 전작과 동일합니다. 사각형 모양의 카메라 범프 내에 삼각형 배치의 카메라 렌즈, 우측 상단에 엘이디 플래시, 우측 하단에 빈 공간은 라이다 센서가 탑재됩니다. 좌측 하단에 위치하는 메인 카메라에 사십팔 메가 고해상도 이미지 센서가 탑재되면서 전작의 십이 메가픽셀보다 카메라 모듈 자체가 전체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카메라의 전체 크기 자체도 커지게 됩니다. 전작에서 카메라가 급진적으로 커지게 되면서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삼 프로는 카메라의 크기가 본체 전체의 반을 넘었는데 이번에는 더 커지게 되면서 아이폰 십삼 프로와 거의 비슷한 위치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본체 크기 자체가 더 큰데 비율적으로 카메라의 크기가 같다는 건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사 프로에선 정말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도 있다는 것, 애플 로고를 완전히 넘어설 수도 있는 크기입니다. 카메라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건 물리적인 크기를 키우는 게 맞지만 디자인을 해치는 건 정말 어쩔 수가 없네요. 애플이 이 삼각형 배치를 포기한다면 크기를 키우더라도 디자인을 덜 해치는 방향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텐데 삼각형 배치로서 얻는 이득이 너무 크기 때문에 디자인을 포기하고 그냥 크기만 키우는 방향이 유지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추후에 출시되는 아이폰은 카메라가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건데 아직 아이폰의 카메라에서 남은 한 가지 카드는 이천십구 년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잠망경 카메라입니다. 잠망경 카메라가 탑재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차기 아이폰에서 카메라의 크기가 더 커지는 것은 확실하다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출시되지 않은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공식 액세서리를 중국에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인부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공식 케이스 실물을 공개했습니다. 다만 이 케이스는 디자인만 애플의 공식 케이스이지 애플에서 제작한 케이스가 아니라 중국에서 제작된 모조품입니다. 하지만 앞서 나왔던 케이스 제작용 몰드를 통해 이러한 모조품도 제작되기 때문에 실제 애플 공식 아이폰 십사 케이스의 규격과 동일할 가능성이 크고 애플의 주요 생산시설 자체가 중국에 위치하기 때문에 실제 공식 케이스의 디자인과 상당히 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케이스를 통해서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전체 크기나 카메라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사 같은 경우에는 전작과 비교해서 커졌다는 느낌이 없고 미니 모델 대신 새롭게 추가되는 아이폰 십사 맥스는 카메라 크기가 유지되면서 본체 크기가 커졌다 보니까 비교적 카메라의 크기가 상당히 작아 보입니다. 삼 년 전에 출시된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와 비슷한 느낌이네요. 다음은 프로 라인업으로 이전 케이스 더미에서 봤듯이 아이폰 십사 프로는 애플 로고 전체를 넘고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잎사귀를 넘었습니다. 기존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애플 로고의 잎사귀가 닿을랑 말랑 했는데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는 확실하게 넘으면서 십사 프로 맥스의 카메라 크기도 커진 것이 확인됩니다. 이제 공개가 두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아이폰 십사에 주목되는 점은 펀치홀과 카메라 그리고 가격입니다. 오늘 소식의 주된 내용은 펀치홀과 카메라인데 그중 카메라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면 들려올수록 카메라 성능에 대한 기대감도 생기지만 무게가 얼마나 더 무거워질까 하는 걱정이 계속 생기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십사 프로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